안녕하세요. 김춘옥티비입니다. 내장지방을 줄이는데 좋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내장지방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 이들 음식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체중 관리와 내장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연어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지방 대사를 개선합니다. 아보카도 건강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들어있어 포만감을 주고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콩과 식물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주고 대사를 촉진합니다. 퀴노아 고품질 단백질과 섬유질이 들어있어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초록잎 채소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소로 체중 감소에 이상적입니다. 호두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섬유질이 풍부해 건강한 체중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 오일 건강한 지방으로 가득 차 있어 포만감을 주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베리 과일 항산화제가 풍부하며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 대사를 촉진하고 지방 연소를 도와 체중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달걀 고품질의 단백질을 제공하여 체중 감소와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그릭 요거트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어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몬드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들어있어 체중 감소에 좋습니다. 오트밀 복합 탄수화물과 섬유질이 풍부해 장기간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닭가슴살 저지방 고단백질로 포만감을 주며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브로콜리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소로 포만감을 주며 체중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감귤류 과일 비타민씨와 섬유질이 풍부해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통곡물 빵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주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단호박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소로 체중 감소에 좋습니다. 시금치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건강한 식단에 좋습니다. 마늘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건강한 식, 내장지방 주의해야 하는 음식, 가공된 당류가 많이 들어간 음식 설탕, 고과당 옥수수 시럽 등 가공된 당류는 지방 축적, 특히 내장지방의 증가와 연관이 있습니다. 이런 성분이 많이 들어간 소다, 사탕, 베이커리 제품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함유된 식품 마가린, 패스트푸드, 프라이드 식품, 일부 가공, 스낵 등에 포함된 트랜스 지방은 내장 지방을 증가시키고 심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섭취. 알코올은 칼로리가 높고 지방 대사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맥주와 같은 음는 맥주배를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내장 지방의 축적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백미, 백밀가루로 만든 빵, 파스타 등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지방 축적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들 식품은 내장지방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패스트푸드와 고지방 식품 햄버거, 피자, 프라이드 치킨 등 고지방, 고칼로리의 패스트푸드는 내장지방 축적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종종 건강에 해로운 지방과 칼로리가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내장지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섭취를 제한하거나 건강한 대안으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